미친, 조졌다. 아, 그만하셈! 억지 그만 부려! 아, 숨쉬어! 어, 뭐야 이거? 곧 끝났죠? 이제 까면 지른다 말했다. 이러면 동선이 길다. 얘 좀 해도 되겠다. 넘는 척 조지고. 그럼 넘어될 듯? 7초 기다려야 돼. 7초. 넘는 척! 예? 너 급해. <laughs> 왜 판자가 안 뜨냐? 어? 왜 판자가 안 떴네? 오케이. Vamos! 넌 나한테 안 돼! 게임 접어! 라고 말하면 안 되지. 아, 게임 접지 마. 미안. 우리 내일 보자. 야, 내일 데바데 이 시간에 보는 거야. 알지? 우리 내일 보자. 휴, 다행이다. 내일 우리 만나기로 했어. 약속했어.